흑마 막 이런 사람들 흑마는 관문으로 빠질 수 있고.
그냥 공 무조건 들러.
무조건 들어야 돼요.
힐러는 들지 마 그냥. 차라리 밀리가 들어.
네.
이거 집행력 저번에 전사 우리 당한 거 했었지? 기억나지?
힐러 말고 다.
영도
영도로 강간당했던 판.
아 씨발 이거 잠깐. 아니다 됐다.
아니
건더기 나 같이 가 나랑.
네.
나 좀 멀어. 도비터 바로 안다. 살짝 살짝.
아, 이게 뭐죠?
아니 나 방금 컴퓨터가 멈췄었어.
어디 가시죠?
쭉 들어갈 거야. 저 사제.
아 흑마 끌어 흑마 끌어.
오 뭐야?
흑마
흑마
흑마 간다.
저희 신기 약간 늦어요. 6시 방포카 안 맞춰졌어요.
흑마 풀급가까지.
흑마 한번 올려줄게요.
흑마 거래 흑마 거래.
거래.
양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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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꾼가.
양꾼.
도적이 계속 흑마.
양꾼 아웃.
사제 양중 사제 양중.
살려주세요.
킬 한번 올려줄게요.
주술 걸렸어요 주술.
사제양.
죽기 다이.
아싸.
사제 반양 다 죽였고.
료닌고 료닌고 료닌가.
사제가 사제 아니구나 우리가 들었구나. 나이스.
내가 닌자 했어.
신기 태강 신기 일자 신기 일자 신기 가자.
신기 가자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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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3, 2, 1 고핀. 신기가 신기 한방 신기 한방.
오크술사 선거까지 박아놨어요.
신기 한방 신기 한방 신기 한방.
목솔님
사제 바로 사제.
사제 그럼 바로 암사 바로 암사 바로 암사.
자 수비 오크술사 가자.
암사 육아.
오크술사 풀급가.
오케이.
술사 갈게.
오크술사 가는 중이야.
아, 저 공든 표시 얼라로 표시되니까 존나 적응 안 되네.
순살이 선거 박아놨어요.
됐어 잡았어.
들지 마.
사제 일짤 사제 일짤.
힐사 힐사.
일사제 가고 있다. 영절 나왔고.
영절 해제 좀.
네 권사님 해제.
자 오케이 잡았고.
암사도 잡았어요.
뭐야 이거 죽기.
들어온
자 죽기.
우리 다 모여 그냥. 돌자 이제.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여기 그냥 있어.
오는 거 잘라 오는 거 잘라.
냥꾼도 와.
어디 가셨지?
양꾼 잘렸었어.
여기 있어 그냥 여기 있어 그냥.
팔 잡아 팔 잡아.
어느 쪽으로 돌 거? 이쪽으로 돌 거지.
상대편 오른쪽 반대쪽으로 돌아야지. 이쪽이 어딨어.
쟤네 아
이상하게 양꾼 죽었어.
신기 빵 먹고 있을게요.
춤추고 있으면 되는.
얘네 6시에 있네.
아 춤추자. 아, 왜 춤 안 춰요?
관문 중앙 쪽으로 빨까요?
발바닥 다시 돌려줘. 발바닥. 발바닥 지워졌다.
저거 박 작가. 아 저거 한번 땡겨볼까 가서?
나 지금 공 들고 있어서.
아니 여기 있어 그냥.
여기 있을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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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돌아.
와요 와요.
돌아 돌아 지금 돌아.
우리 기지 쪽으로 얼라 기지 쪽으로 돌아요.
가봅시다.
존나 빨자.
이빨 뽀개놨어요.
방풍 나왔어요.
계속 돌아 계속 가. 아니 계속 가.
계속 돌아.
앞에 여기 이감 걸어주면서 바닥 계속 깔고.
양꾼 왔다 양꾼 왔다.
나 껍질, 나 껍질이다.
충파로 충파로 자르고.
나이스. 양꾼 세게 간다. 공주 나왔다. 전사도 왔어 쟤네.
오케이.
나 생존기 다 켰거든.
옥술님 해제드렸어요. 도드님
도적 자르자, 도적, 도적.
전사가 전사 들고 있잖아, 공.
중앙, 중앙 떨어져, 중앙, 중앙.
내가 들었어. 내가 들었다고.
잡았어. 전사 잡았어.
옥술님 보축 한번
신기가.
나 도적 죽었어.
신기 가, 신기 가.
보라색 떨어졌다.
흑마 어격 있어.
신기 급가중.
신기
급가 맞았어요.
신기 한 방, 신기 한 방.
살아서 보라색 들고 갈게요.
부활
신기 잡았고.
헤드님 해제.
저 흑마 땡길게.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껍질 들었어, 신기.
파란 거 뺏겼어.
우리 흑마랑 들어, 조드랑.
예.
노공이야 지금.
양권 들고.
보라색 들면 돼, 이제. 들고, 9시로 모여. 9시로 모여.
부활했어. 도적도.
점수가 존나 나거든? 20만 유지하면 돼. 9시로 모여.
흑마 바로 가. 흑마 가러 가자. 패.
노공이야 지금.
흑마 샌들.
오케이, 흑마 샌들 나도. 한 방, 두 방.
정량철. 전사 실명.
거래.
전사 급장 나왔어.
도적 와요. 도적 와요.
적전사 급장 나온 거다 지금.
거래 끝, 거래 끝, 죽여, 죽여.
도적 금방 나온 거.
이거 보라색, 보라색 들 준비, 보라색 들 준비.
두키님 희축 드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스킬.
12시로 모여, 12시, 12시. 얘네 여기 많다.
신기 사술.
이거 암사가 볼래? 암사가 볼래?
흑마 잡아야 돼 이거.
흑마 잡았고.
보라색 들어.
아니, 계속 돌아.
언데드 술 암사, 암사, 암사.
신기 힐 한번 잘렸어요.
암사고, 순살이.
순살이 잡았어. 자, 빨간 공.
나 들어가는 중.
파란색.
흑마 좀 살려주세요.
조드가 들어.
암사도 잡았고.
양꾼 가, 양꾼, 양꾼 생존기 없다.
오케이. 양꾼.
갱이가 먹을 거지.
내가 들게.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떨어졌어요.
갱이 파란색 먹어.
내가 들게, 내가. 법사가 들게.
료닌가, 료닌가.
12시로 모여, 12시.
집행력 신기가 지금?
도적.
적 도적 한 방. 적 도적 한 방.
신기 수 있나 집행력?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가봐, 가자, 가봐. 오케이.
충파.
중앙에 전사.
뭐냐, 중앙. 전사 잡아.
야, 옆에 술사.
공든애잖아.
존나 아파. 나 뒤질 것 같아.
껍질, 껍질.
빨간색 준비해, 빨간색 준비해, 빨간색 준비해, 빨간색.
잡았어.
도적 딸피, 도적 딸피, 도적 딸피.
오케이. 잡아주세요.
순살이 아유 신기.
전사 가고 있어. 아, 도적.
중. 이거 가운데 언데드 정리하자. 언데드 정리하자.
파란 거 떨어져.
법사님 못 살려드려요.
파란 거 떨어져.
오케이.
이거 사제 잡자. 가운데 사제 혼자야.
파란 거 내가 들을게.
순실이 즐겨.
가운데 들어가지 마. 가운데 절대 들어가지 마.
12시로 나와. 12시로 나와.
도적 딸피.
나 땡겨졌는데 그냥 존나 뛰어서 12시로 갈게.
오케이. 순실이
12시에 광포카 나왔어요.
광폭 아무나 먹고.
죽게 한번 잘라줄게.
자, 도적 가자.
순실이
옆에 재떨이. 재떨이 한번 털어주자.
강타.
재떨이 오케이.
계단 앞에서 딜하지 말고 웬만하면 1시 쪽으로 가.
이거 우리 11시 쪽으로 가자. 11시 쪽으로, 11시 쪽으로 가자.
이거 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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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님.
죽기 광폭 조직 신주 줬어요.
가면서 가자.
조드 살려, 조드, 조드.
도적 가면서 가자.
집행의 충파 있지?
어.
X 하나 둘 셋.
못 살리겠네.
도적 죽을지도.
암사 가는 중.
떨어질 위험.
바로 뒤에 주황.
암사 가는 중.
안 죽었어.
도적가.
암사 잡았어.
도적가.
도적 죽었어. 파란색 떨어졌다.
파란색.
도적가. 도적 어질. 도적 어질. 도적 어질. 도적 한 방. 도적 한 방.
야, 중앙에 쟤네 기타나 짱 박혀 있거든, 숨어서.
전사 한 방. 죽기 한 방. 죽기 한 방씩만 쳐줘.
부활 10초.
어린 끝났어. 그냥 좁해. 다 마무리하고.
술사 술사.
술사고 한 방.
쟤네 30이야. 중앙에 있는 거 잡아줘야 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중앙 정리하러 들어가자.
중첩도 꽤 돼.
흑마 가자. 흑마. 흑마가 제일 높다.
흑마.
박사님 힐 들어가요.
어겨.
흑마 가는 중. 저 관문 있다. 어질. 관문 못타. 백댐으로 죽여. 백댐으로 죽여 이거 그냥.
이거 저희 거예요.
순살이 저거 뒤에 신기 심주 넣어줄게요.
이거 저희 거예요.
양꾼.
양꾼도 잡았어. 순살이 잡자.
순살이 하자.
순살이 가는 중.
공 들어야 돼.
아까 이었고 연막까 해줄게.
흑마 준비해. 파란색.
예, 파란색 가고 있어요.
요인까지.
자, 녹색 내가 먹으러.
주황색 주디.
아니, 저 광폭 먹어.
아, 안 돼.
아, 나 공포.
안 된다 주황색.
저 절, 흑마 절, 흑마 절, 흑마 절. 비스 맞았어요.
확인했어.
암사 잡아줘 이거.
도적 어질.
암사 끊어주자. 암사 끊어주자.
저희 공 3개 다.
저 고술도 붙었어요.
분산 나왔고.
킬.
고술도 붙었어요.
해봐줄게요 그냥.
오케이.
고술 원딜이야. 고술 원딜.
거기서 싸워주지 말고 돌아.
오케이. 우리 9시 쪽으로 가. 9시 쪽으로 가. 술사 깔면서 가. 술사 깔면서 무빙 딜.
우리 기수들 빨리 빠져 뒤로. 앞에 안 든 애들이 막아주고.
흑마 살았어요.
말타.
술사 잡았다.
나이스.
뒤에 흑마, 뒤에 흑마.
뒤에 흑마, 흑마, 흑마.
공든 애들이 잡을게 이거.
오케이, 자를 수 있어.
저기요.
야, 앞에서 전열
어겨.
저 반대쪽으로 돌아갈게요.
힐러까지 왔어.
나랑 뒤에 들어오는 거 잡아.
오케이. 죽기 가자.
키 풀고 가.
잡았고 순살이까지 잡아. 응. 순살이 잡아. 로닌 양 줄게.
약군 있어.
이거 사제 가본다
양꾼 관리, 양꾼 관리. 도적 가자. 도적 가야 돼. 박자 이거 도적 가자.
힐 잘랐어.
떨어졌어요. 모두 굴려줬어요.
도적 가자.
초록색 떨어졌대.
도적 어질. 도적 어질.
보라색 전사가 들어. 보라색 전사가 들어.
도적 한 번씩만 가줘요. 도적 한 번씩만 가줘요.
오예.
잡았어.
신기 가자.
양꽃 개딸피.
신기고 우리 신기고.
힐짤 내가 볼게. 힐짤.
신땡이게.
힐짤 내가 볼 거야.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우승 못 봐.
술사 떼줄게요.
무적 버리고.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오크술사 가자. 오크술사.
이거 쭉 들어가서.
나 죽기 한번 떼준다.
죽기 잘라. 죽기 잘라.
우리 너무 갈려있어 지금.
오케이. 전사.
죽기 잘라 들어가.
전사 심주 박아놓았어요.
이거 죽기 가져주세요.
녹색, 녹색.
전사 세게, 전사 세게.
녹색 떨어졌다.
해제드렸어요.
녹색 조드가 들어봄.
침묵 깨겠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조정님 힐 들어가요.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전사 잡았어.
6시로 6시.
나 빠져.
6시로 해갖고 9시로 9시.
9시로?
조정 여기 있어요.
9시로 와.
나 죽어 이거. 나 죽어.
자축 줄게요.
죽을 듯.
양꾼 양꾼 양꾼.
그만까지 썼고.
에이, 뒤쪽으로 오세요. 뒤쪽으로. 계단 밑으로.
야, 보라색 떨어진다.
제가 흑마 들러 가고 있어요.
중앙에 흑마.
우리 9시로 와, 9시.
이거 나 흑마 잡고 갈게. 흑마 잡고 갈게.
양꾼님 빠지셔야 되는데.
기습 줬어.
죽여.
9시에 석 깔아놓을게요.
죽여.
아니, 안에 들어가지 말라니까.
잡았어. 파란색 떨어졌다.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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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여기 석.
파란색 내가 주술게.
박차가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 두 개만 들어도 충분해. 9시로 와, 일단.
전사, 전사 잘라, 전사 잘라, 전사 잘라. 들어온 전사 잘라요.
나 중부까지.
샌디.
아니 쟤네 도적이 존나 들으러 가길래 그 꼴은 보기 싫어서.
들어오는 거 잘라. 들어오는 거 잘라.
반대로 가자, 반대로. 위로 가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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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12시로 와, 12시, 12시로. 쟤네 갈려있어. 빨리 12시로 와.
12시로, 12시로. 오케이, 오케이.
암사부터 빨리.
자, 나도 살아서 가볼게.
신길짤, 신길짤, 신기양까지.
화살이 비경 넣어놨어요.
신기양, 신기양, 신기양.
3, 2,
아유.
아이고 씨. 암사
화살이 1 잘라놓은 거.
암사방.
잡았어.
잡았어요.
자, 쟤네 나 드리블 이제 한 개치.
계속 돌아, 계속 돌아.
흑마.
드리블 더 이상 힘들어.
무슨 색이야?
자, 파란색인데 안 들어도 될 것.
사제짤, 사제짤.
도적 심주 줄 거예요.
신기 위협?
점사 계속 불러.
아, 도들 다이 녹색.
신기 가자, 신기
이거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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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자, 죽었어. 파란색 떨어졌어.
신기 어제, 신기 어제, 신기 어제.
하나야.
보라색 아닌데?
신기 보축 중이라니까.
아니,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보라색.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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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잖아.
이게 왜 안 죽어?
너 거짓말 할래? <laughs> 아, 야, 구라 쩔어, 쟤.
아니, 아까는 죽었는데. 이제 죽었다.
박역.
야, 우리 공 없어.
보라색 들어야 돼, 보라색.
저희 공 없어요.
끝났어, 근데.
어.
녹색 내가 들었고.
얘 순치를 죽이자. 팔 묶었어.
계속 딜해야지.
야, 아까는
짤?
두세 명 죽었는데 반편.
끝났어.
왜 안 끝나?
수고했어요. 혈투.